북한은 최근 다양한 매체와 SNS까지 총동원해 탈북자들의 재입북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인권 문제를 탈북자들에 대한 한국 정부의 인권 유린 문제로 몰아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보도에 이재린 기자입니다.
난민 자격으로 미국에 들어와 정착한 탈북자는 모두 191명. 매년 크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급증하는 탈북자에 비례해 이들을 노리는 전문 탈북 브로커도 판을 치고 있습니다.
뭐 재수가 없으면 또 이렇게 사기 당하는 거고 간사판이죠. 또 잘못하면 목숨줄도 뺏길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놓일 거고 여러 가지죠.
Living with the consequences of what she calls a horrible mistake.
탈북 브로커에 속아 한국에 들어갔다가 다시 북한 송환을 주장하는 탈북자도 있습니다.
At the time, she says she didn't even know what it couldn't afford it.
김연희 씨 문제가 불거지면서 탈북자 사회에도 갈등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She says a broker tricked her into going to South Korea, promising she'd make a lot of money to pay her bills.
김 씨가 한국 사회의 실정을 전혀 모르고 한국에 정착했다는 것은 이해되지 않는다는 주장도 많아 보입니다.
Kim says she didn't realize once she signed the papers.
CNN 등 해외 언론들과의 인터뷰 내용도 신빙성이 낮다는 것입니다.
Hello. We meet once again with Kim's husband and daughter. They promised
자기 형제 한 사람이 한국에 가서 자기네가 피해 입는 거 아니에요. 북한에서. 또 방송에 나온다 할 때는 북한 정부에서 시켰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to her family, Kim says she pretended to be a North Korean spy, hoping to be deported.
북한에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는 것도 사실과 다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Instead, ending up in prison.
북한 정권에 이용당하고 있다는 탈북자도 있습니다.
Today, she's out on parole,
그거는 이제 북한의 정보기관에서 이제 다 만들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본인이 스스로 나가서 할 수는 없는 거죠.
일부 전문가들은 북한이 궁지에 몰린 인권 문제를 탈북자에 대한 한국 정부의 인권 문제로 희석시키려는 의도라고 분석했습니다.
suffering, working at a recycling plant.
SBS 이재린입니다.